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늘 문을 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두 명 이상의 사람이 모여 사는 데는 항상 문제가 생겨나기 마련입니다. 친구 간의 문제, 이웃과의 문제, 가정의 문제, 사회적인 문제, 국가 간의 알력과 갈등 등이 반드시 생겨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 최대의 문제는 하나님과 인간 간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화와 <clears throat> 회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고 이야기를 해야 해결이 됩니다. 국내 정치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영수회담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없이는 달려오는 두 열차와 같아서 부딪히고 파탄을 가져오고 마는 것입니다. 또 국가 간에는 정상회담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인간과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친히 인간과 회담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와서 의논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뜻을 알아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것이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심판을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회담을 요구하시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고 회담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온 나라가 저주 아래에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국민들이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정치가 혼란하고 경제가 도탄에 빠져 있었습니다. 사회가 무질서해지고 적국이 자꾸 쳐들어오므로 국방이 위태로웠습니다. 이 심한 어려움이 점점 산적되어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끊임없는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사고와 사건이 생겨나고 농사에는 병충해가 다가와서 실컷 애써서 지어놓은 농사가 순식간에 다 피폐하게 되어버리고 황폐해가는 땅은 가뭄과 홍수 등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팡질팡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회담하자. 이 모든 재앙이 너희 나라에 일어난 이유는 하나님의 규례를 처음부터 어겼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우리를 이렇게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 줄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온갖 말을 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서 너희에게 복을 허락하겠다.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갑니까? 하나님이 우리 보고 돌아오라고 했는데 우리가 뭘 안 돌아가고 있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냐? 너희가 개인뿐 아니라 온 나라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철면피하고 뻔뻔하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지 않냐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어찌 주의 것을 도둑질했느냐? 우리 하나님 것 도둑질하는 것 기억 안 나는데요. 그러자 하나님 말씀하기를 너희가 삼켜버린 십일조와 헌물이 바로 하나님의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인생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시되 하나님이 주시는 것 중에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얻는 모든 것 중에 십분의 일은 반드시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이 얻는 것 중에 십일조까지 다 삼켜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유권을 박탈했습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사 이스라엘에게 화를 내리게 되신 것입니다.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에도 참으로 사건도 많고 사고도 많습니다. 천재지변도 많이 일어나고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군사, 산업에 어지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리 복을 달라고 부르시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먼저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음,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뭘 못 돌아갑니까?
뭐 우리 현실의 환경이라는 것은 십일조 정도가 아니고 우상과 산신과 사신, 점치는 것, 하나님을 거역하는 부정부패와 여러 가지 죄가 한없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한국은 천만이 넘는 성도들이 있어서 그래도 성도들이 대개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헌물을 드리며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복을 주고 계는 것입니다. 소돔 고모라 성에 의인 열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이 멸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의인 열 사람이 없으니까 소돔 고모라를 멸한 것처럼 그곳에 열 사람 있으면 그 덕분으로 온 소돔 고모라가 불바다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한국은 그래도 천만의 성도들이 있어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하여서 우리 오천만 민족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겸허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것을 탈취한 죄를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와 하나님의 관계가 왜 그렇게 중대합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을 출발했을 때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사이에 가장 강하게 맺은 언약이 바로 십일조의 언약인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역사하여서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을 형통케 하고 아브라함의 생애 위에 하늘 문을 열어놓겠다고 하나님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조카 롯이 그돌라오멜 왕과 그 연합군이 소돔과 고모라를 침략해서 함락시키고 모든 사람을 다 잡아갈 때 그 조카와 가족들도 다 잡아간 것을 소식을 듣고 그 집에서 기른 군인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야음을 타고 습격에 가서 그돌라오멜 왕과 그 모든 연합군들을 격파하고 모든 재산을 다 도로 빼앗고 백성들을 찾아서 승리의 행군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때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맞아 나왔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살렘 왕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그의 족보도 시작도 없고 끝이 없고 그의 부모에 대한 이름도 없고 태어난 날도 없고 죽는 날도 없이 불쑥 의의 왕, 평강의 왕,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살렘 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멜기세덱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살렘 왕이 나와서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들고 주고 손을 들어서 아브라함에게 승리를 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줄지어다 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 멜기세덱에게 자기가 얻은 일체의 것의 십일조를 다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이 멜기세덱이 얼마나 위대하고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에게 있는 일체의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린 것을 볼 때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한 제사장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자기의 생애 속에 반드시 십일조를 실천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위에 하늘 문을 열어놓고 그에게 형통의 복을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말했으며, 창세기 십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야훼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사 우양과 은금과 노비와 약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다고 아브라함의 종이 실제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아버지 밑에 외아들 이삭이 자랐으니 얼마나 철저히 교육을 받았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얻은 바 십일조를 철저히 드릴 것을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두고 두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건 왜냐하면 나중에 보면 이삭이 야곱에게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철저히 가르쳐서 야곱이 그것을 실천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삭에 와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시고 이삭이 나그네 되어서 살 동안에 가는 곳마다 창성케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 배나 얻었고 야훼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비 아브라함 때 그 아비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가 아버지 아브라함을 따라서 하나님과 언약하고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것을 반드시 실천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얼마나 복을 주었는지 성경 말씀에 창대하고 왕성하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말하기를 예수 믿으면 가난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로 웃기는 소리입니다. 왜 하나님 말씀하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했는데 아브라함도 창성했고 이삭도 창성했고 야곱도 창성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다음 여러분과 나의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는 너는 예수 믿으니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괴재재하게 살아라, 그렇게 말할 테겠습니까? 요한 삼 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는 것입니다. 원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네게로 돌아가리라. 어떻게 돌아가리까? 도둑질한 것 회개하고 나의 것인 십일조와 헌물을 반드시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축복의 언약을 실천할 수 있는 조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의 아들인 야곱이 집안 분쟁이 생겨가지고서 형을 피해서 외아지 집으로 도망을 치다가 산에서 돌베개를 하고 밤을 잤는데 밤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는 말이, 나는 너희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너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하나님 만나셨습니다. 그는 아침에 깜짝 놀라서 그가 벽에 한 돌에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가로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야훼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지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거 보십시오. 하늘 문을 열어놓은 열쇠가 바로 십분지 일입니다. 야곱이 집안 분쟁으로 말미암아 형의 낯을 피해서 외아지집으로 도망가면서도 그 위에 하늘 문이 열린 것을 보고 그가 하나님께 다시 한번 서원할 때 십일조 반드시 드리겠으니 하나님께서 내 가는 길에 형통케 해주어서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나중에 우리 아버지 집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 제단이 우리 하나님 앞에 형통과 부귀를 구하는 기도의 가장 근원적인 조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값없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만 축복은 반드시 십일조 제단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십자가 제단에서 값없이 우린 믿음으로 구원 얻지만은 축복의 조건은 십일조 제단 쌓지 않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하나님께 십일조 제단을 쌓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주신 것입니다. 하늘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십일조 제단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보라. 여기 보십시오. 하늘 문을 엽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늘 문을 엽니까? 하늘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십일조인 것입니다. 십일조의 제단 쌓으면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축복의 은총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큰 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십일조 문제에 관해서는 유독히 하나님을 시험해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한번 시험해보라, 테스트해보라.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않아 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 십일조는 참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축복의 언약의 제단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아, 십일조는 율법의 잔재라고 그러면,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율법 전에 사백삼십 년 먼저 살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율법이 오기 전에 사백삼십 년 전에 살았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축복의 언약으로서 십일조 제단을 쌓았는데, 사백삼십 년 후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하나님은 십일조의 계약이 얼마나 중요했기 때문에 법으로서 정하도록 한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얻은 수입 중에서 십일조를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도록 법으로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민족들은 오늘날도 그들은 예수님은 믿지 않지만 반드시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세계에 흩어져 나가도 그들은 꼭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럼 십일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방법을 묻는 사람 많습니다. 얼마나 십일조를 드려야 되냐? 십일조는 자기의 수입 중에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최소한의 의무인 것입니다. 수입이란 것은 예를 들어 말하면 내가 월급을 받으면 내 노동의 수입입니다. 그러면 그곳에 국가의 세금을 떼고 우리 가족에서 순수한 수입으로 돌아오는 것 중에 십일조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에 투자해서 투자 자금으로 말미암아 그게 경영에서 열매를 맺으면 그 수익 중에 십일조를 드린 것입니다. 내가 부동산을 샀다면 부동산을 팔아서 산값과 판값에 차익이 나서 수입이 들어오면 그 수입 중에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소한도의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의무인 것입니다. 물론 십일조 이상 드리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넓게 여는 것입니다. 왜냐? 주라 그래야만 돌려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눌러 흔들어 넘치게 해서 안겨주라고 했으므로 하나님께 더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기 위해서 더 입을 크게 열 수도 있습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하므로 십일조 이상을 심는 자는 더 많은 추수를 하기 위해서 더 많이 심은 것입니다. 십일조란 우리가 하나님과 축복의 언약의 최소한의 조건인 것입니다. 그러면 십일조를 언제 드려야 됩니까? 그런 질문을 합니다. 매주일 첫날 주일 교회 나올 때 드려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 이 절에 성도를 위한 연보에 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일 첫날에, 매주일 첫날은 주일날입니다. 너희 각 사람이 일을 얻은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그달, 그 주일, 그 주일, 그달, 그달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지 나중에 일 년에 한꺼번에 계산해서 드린다, 그런 것은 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러면 십일조를 어디에 드려야 되냐? 사람들은 말하기를 아, 십일조 내가 적당히 계산해가지고서 고아원에도 보내고 선교사업에도 보내고, 그리고 내가 보니까 불쌍한 사람이 있으니 그리도 보내고, 남성교 회비도 내고 여성교 회비도 내고, 십일조에서 떼가지고서 건축회비도 나고, 아, 그렇게 하면 뭐 이래 주나 저래 주나 내가 쓴 것 아니고 하나님께 드린 것인데, 그건 대단히 잘못된 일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 십일조 중에 떼내서는 안 됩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라고 말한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교회에 하나님의 창고에 온전한 십일조를 내라 했습니다. 떼가지고 찢어서 반은 선교사업으로 반은 구제사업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난 다음에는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될까요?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축복을 믿고 기대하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처럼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십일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태도는 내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내가 언제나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십일조 제단 위에서 하나님의 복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없는 것은 구하지 아니하라고 말하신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야 열 것이었으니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십일조 제단 위에서 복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형태로서는 직접적으로 하는 일에 형통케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야훼께서 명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야훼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적극적으로 나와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직접 같이 하시고 형통케 하는 복이 있고, 그 다음에는 소극적으로는 재난에서 지켜주는 역사를 베푸는 복이 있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내가 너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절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라 하셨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 절에도 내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하면 야훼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려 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이러므로 재앙을 면케해 주는 것입니다. 삼풍 백화점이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무너지는, 그리고 배가 깔아앉고 기름이 유출되고 전부 이거 사고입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미연에 방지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난을 방지해 주어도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옛말에 무병 삼 년에 못 살아갈 사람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해도 계속 온 가족들이 차례로 병들어가지고서 입원하여 몇백만 원씩 내리 날려버리면 뭐 별 도리 없이 빈손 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직접으로 우리를 형통하게 한 역사도 있고, 그 다음에는 재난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 결과로 열방이 복되다고 칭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를 복되다 하리라. 야훼께서 너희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나를 믿는 백성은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위에 있고 아래 내려가지 않고 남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질병, 저주와 절망, 죽음을 한 몸에 걸머지시고 몸짓고 피를 흘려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도 사하시고 우리의 절망을 걷어 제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면 왜 그 아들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을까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독생자를 사람의 몸을 쓰고 이 땅에 삼십삼 년 동안 보내주시고 결국에 사람을 대신해서 제물이 되게 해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몸을 찢고 피를 흘려 몸부림치는 그 아들을 사정없이 형벌해서 우리 죄를 다 대신 갚으시고, 이제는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고 누구든지 저를 통해서 순종하고 나오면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무엇을 선물로 주지 아니하시겠나요? 예수 그리스도 은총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제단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 얻습니다. 축복은 십일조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나가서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이것은 구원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축복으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로 나아가리라. 이 천구백구십육 년 한 해 동안에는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은 모두 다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축복의 제단을 쌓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열고 여러분에게 쌓을 것이 없도록 부을 수 있는 역사를 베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 보십시다. 하나님은 기어코 그 시험에 응답해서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는 좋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한이 없습니다. 너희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는가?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피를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이처럼 구름대같이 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늘나라 백성으로서의 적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이 백성들이 이 새해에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 제단 쌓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에서 성찬의 떡과 잔을 받고 십일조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서 모든 저주를 다 물리치고 형통케 하는 하나님의 축복과 지켜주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서 이 해 연말에는 모두 다 가난과 저주를 물리쳐버리게 도와주시옵시고, 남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